아, 여기 이 길 좋아. 예뻐. 네, 오늘은 플러튼에 있는 집을 보러 갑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게이트 단지라서 조금 안전하고 마켓도 그렇게 멀지 않고 뭐 학군도 나쁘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리모델링을 했는데 지금 현재 주인이 되게 오래 살다가 내놓은 것 같더라.
집주인이 오래 살던 집이 좋지.
꾸준히 관리를 하면서 maintenance를 하면서 사는 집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새 집이 제일 좋나?
아니, 한 이, 삼 년 전에 싹 리모델링을 한 집이 난 제일 좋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이, 삼 년 전에 사가지고 딱 다 리모델링 한 다음에 어, 아, 사던 오래된 사람이 집을 싹 다 리모델링 한 집?
이, 삼 년 전에 산 건 아니고, 한 십 년 이상 살았는데, 이, 삼 년 최근에 싹
<laughs> 그런 집 참 찾기 쉽지 않은데.
집 팔려고 몇 달 전에 리모델링 한 거는 약간 팔려고 한 거잖아.
아, 그런 거는 조금 약간 좀 디테일하게 봐야 돼.
말고. 그러니까 이, 삼 년 전에, 이, 삼 년 전에 내가 살려고 내가 조- 어, 그렇게 신경 써서 한 집이 제일 좋지.
어, 신경 써서. 그치? 안 되나?
바짝 붙었어야지. 가면 더
안 되네. 어, 되네.
되지 않아. 음,
헉, 단지 좋네. 근데 에이치오에이가 백오십오 불이야?
음,
싸네.
그러게.
조경도 이렇게 잘 해놨는데? 여기 앞에 쉴 수 있는 공간이고. 헉, 와, 길도 넓다.
단지 깔끔하고, 단지 깔끔하고 너무 좋은데?
그치? 어, 단지 좋은데? 아니, 근데 조경이 이런데 왜 이렇게 싸지? 에이치오에이가? 오, 저기 꽃 폈다. 아, 이 집인가? 이 집인가 보다, 여보.
여기 파란 대문.
왜 저러니?
단지가 되게 깔끔하고 좋다. 저 옆에 골프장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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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집이 괜찮지? 층고가 좀 높아 보이고.
응,
여기 단지 좋은데? 이거 봐, 아, 집이 깔끔하다. 구십팔 년도 집이라. 양 옆에 <gasps> 또 꽃도 심어놨네.
응,
여보, 신발 벗어달라고 그랬지, 얘가?
응.
근데 집이 남향방향인 거지? 여기가 포이어가 진짜 위로 뻥 뚫렸네. 안으로 들어와 봐. 이쪽도 그렇고.
와우, 되게 높은데?
포이어가, 그치? 되게 환하고. 근데 물론 여기는 뭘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이 포이어를 신경 써서 만들었어. 그치?
응,
위에 이 층까지 높잖아. 여기가 garage인가 본데?
응.
garage보다 집이 높다. 이렇게. garage는 뭘 보관할 수는 없겠다. 여기는 water heater만 딱 있고. 여기 바, 마루를 새로 싹 했구나. 잠깐만, 이거 불 끌게. 아이고, 아이고. 방에 세 개 화장실 있죠, 뭐.
아, 여기 게스트 화장실?
어, 영 점 오 개. 그래도 다 이런 게 새 거지. 이런 것도 싹 제-, 다시 한 건가?
어, 다시 한 거야.
구십팔 년도 건 아니잖아. 그치?
어, 다시 한 거야.
새 거네. 이게 마루를 새로 한 것 같다고, 새로 한 것 같은데, 보니까 리모델링 하면서 페인트랑 마루를 한 것 같은데 되게 환한 색깔로 잘 해놨다.
응,
그리고 여기 딱 들어오면은 여기에 이렇게 포이어를 되게 이쁘게 꾸밀 수 있게 딱 해놨지.
응.
여기 천정도 진짜 높고. 이게 약간 spiral이긴 한데 조금 큰 집의 spiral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있네.
근데 이 마루가 이렇게 좀 이천 square feet 미만은 좀 이렇게 밝고 따뜻한 색깔이 나는 좋은 것 같아.
요, 여기는 그 living room인데 지금 구십팔 년도 집이니까 약간 dining이랑 벽을 조금 두고 해놨잖아.
음.
이거는 조금 특이하긴 하다. 그치?
어, 이거 쇠창살.
어. <laughs> 꼭 약간 펜스 같은 느낌인데. 근데 여기도 이렇게 놓으니까 cozy하네. 이게 만약에 뚫어져 있으면 더 넓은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뭐 안 뚫어도 상관은 없고. 그리고 저쪽에 family room 따로 있고 여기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거야. 오, 뒷마당도 아기자기하다. 이따가 저쪽으로 한 번 더 나가볼게.
마당. 어,
여기는 이만큼 잔디고 나무 심어놓고.
음.
뒷마당. 여기가 햇빛이 남쪽이라 가지고 괜찮은 것 같다.
야,
어, 부엌을 먼저 볼까?
음.
어, 여기 보고. 아, 이게 캐비넷, 아, 이 부엌이 내 사진을 봤을 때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부엌도 리모델링 싹 다 했나 보다. 캐비넷이 완전 새 건데? 와, 창이 크고 스커트.
어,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지. 부엌.
countertop 색깔도 마음에 든다. 새, 약간 새하얀.
어, 흰색, 퀄츠. 어, 괜찮은데? 이런 따뜻한 나무 색깔의 바닥 이렇게 해서.
음. 부엌 사이즈도 딱 좋은 것 같아.
음, 괜찮아. 이게 네모난 미음자 형태인데 동선이 막 되게 불편하진 않잖아. 여기 씻어가지고 뭘 옆에서 준비할 수 있게도 많이 되어 있고 바로 요리하면 되고.
여기 뭐 breakfast nook이 또 있네.
어, breakfast area 여기다가 하고 여기 family room. 이게 양쪽으로 다 나갈 수 있으니까.
음,
어, 이렇게 보니까 옆집이랑은 담이고 저쪽은 나무인지 플라스틱, 플라스틱 패널인데 저것도 나무 모양이다.
음,
펜스. 그치? 이따 나가서 한번 볼까?
음.
어, 여기서 여기로 한번 또 나가볼까?
아니, 여기부터 보고.
그래. <laughs> 마음만 급해가지고.
<laughs>
티비는 여기다 두면 되는 거네. 여기다 둘 수도 있는 건가? 그래도 공간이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다.
음.
그치? 되게 확 넓진 않지만.
여기가 티비, 테레비 놓는 자리는 여기긴 하네.
어, 여기다 놔도 돼. 지금 staging을 예쁜 걸로 잘 해놨어.
음.
여기는 closet, 계단 밑에.
음.
자, 그럼 이 층 방으로 가볼까?
오, 여기가 높아가지고 시원시원해서.
어, 진짜 넓지?
어.
환하긴 환하다, 이 색깔이.
레일도 신경 써서 했네, 여기.
아, 여기 약간 bill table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 보다. 어, 왜 세탁기가 없지 그랬는데 여기가 세탁기가 있구나.
어. 아, 세탁기 이 층.
어, 하고 여기는 이제 bill table 같은 거 조그만 그런 공간이 있을 수 있잖아.
음, 음,
그런 거고 여기가 primary 방 두 개.
음.
어, 이게 지붕이 이거네. 약간 V, V bolted처럼 완전 bolted는 아닌데. 여보, 이 staging이 새 거라 가지고 가세 비닐이 안, 안 떨어져 있어.
비닐이?
<laughs> 비닐로. 어, 여기 괜찮다.
어.
이 옆집이 좀 보이긴 하는데 상관없지 뭐.
마당도 뭐 관리할 게 없어서 편하네.
어, 오히려 저쪽은 이쪽이 안 보이는데 이쪽에서 보이네. 하나인데? 집이?
여기고, 아, 욕실도 이거 싹 다 했네. countertop 다 맞춰가지고. 이거 봐. 아, 이, 이거 색깔 예쁘대. 예쁘다, 나무같이. 오, 욕조. 이 뭐야? 오, 이거 막 완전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는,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땅에 박혀 있겠지, 물이 들어.
어, 박혀있지, 당연히.
<laughs>
느낌이 그렇다, 이 말이야. 이거 샤워고, 이거 수건걸이야.
여기 옆, 옆에 샤워 따로 있네.
어. 전화기 같지 않아? 마이크인가? 어이없네. 여기는 walk-in closet.
음.
화장실. 화장실 되게 넓네? 오, no. 이게 진짜 스토리지 있어도 나겠는데?
어, 여기도 습기 잘 빠지겠다.
화장실 진짜 넓다.
창문 있어서.
어, 창문도 그렇고.
아, 나 저 욕조 하늘에서 물 떨어지는 거.
어. <laughs> 여기도 새로 싹 했다. 아, 여긴 진짜 손볼 데는 없겠다. 약간 창문이 저런 게 조금 이렇긴 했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기능에. 창문 가는 건 뭐 창문만 사서 가면 되니까. 음, 그럼 빌 테이블 같은 거 놓으면 되는 거야. 어, 아, 잭앤질인가 봐. 밖에서 나 화장실 들어가는 문이 없어서 잭앤질일 거라고 예상은 했거든?
음.
이 방에 하나, 두 개.
이렇게 일로 통해서 가보자.
그냥, 어, 방은 특별한 거는 없어.
작은 방은 작은 방이지.
어, 어, 여기도 근데 full bath야. 욕조 있고. 여기 욕조, 이쪽은 타일이 이런 블루야. 어, 이거 괜찮지? 이런 블루 타일도.
음, 이런 거는 애들이 쓰면 더 좋아.
어, 너무 이쁘다. 이 블루 타일도.
음,
그리고 여기 방. 여기도 창이 양쪽으로 나 있으니까 그렇게 어둡진 않아. 그냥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작은 방. 마당 한번 나가볼까?
음,
그냥 사 인 가족 살기에 너무 적당한 사이즈랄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 나는 근데 이건 진짜 완전히 개인 취향이긴 한데 여기가 이렇게 다 뚫렸으면 좋겠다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공간이 약간 구분되어 있는 걸 선호하는 사람도 있기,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개인 취향인데 근데 구조 자체가 나쁘진 않아.
응, 응, 음. 뭐, 뻥 뚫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약간씩 가려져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어, 맞아. 이것도 좀 나눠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
근데 여기 패밀리 룸도 딱 이렇게 아늑하게 돼 있어서.
그치?
어,
쓰레기통을 사이드에 놨네. garage 안 놓고.
음,
garage를 넓게 쓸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나도 사진상으로 되게 좋아 보였거든? 이게 콘크리트랑 벽돌로 했는데 빌트인 그릴이 있잖아. 그래가지고 되게 괜찮을 것 같았어. 어. 여기 뭐 patio 의자, 아웃도어 의자 놓고 있으면 될까? 여기가 되게 환하고 따뜻하다.
거기는 테이블 하나 놓으면 되겠다.
어, 딱 좋지.
여기서 고기 구워가지고 여기서 먹는 거네.
어, 마당 사이즈도 이쪽은 저쪽이 다이닝 쪽이잖아. 이쪽은 또 그린 그린하게 볼 수 있게 해놓고 꽃 심어놓고 여기서 이제 놀 수 있게 해놓은 거야.
집 아담하고 좋네.
어, 아담하고 딱 좋다.
층고가 높아 일단.
음, 층고가 엄청 높은데. 오케이.
조금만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어. 뭐 이렇게 공간을 구분해 놓은 건 괜찮아.
음.
근데 여기 앞에 이 공간도 약간 화장실 들어가는 공간이잖아. 여기가 공간이 좀 아쉽고 이 층에 올라가서도 물론 빌탭을 놓으면 된다고는 했는데 거기도 약간 이렇게 조금 조그만 공간들, 약간 죽은 공간 같은 느낌이잖아.
음. 이게 여기도 사실 이 벽이 없으면 이쪽을 뻥 뚫리면 더 넓어 보이.
더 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가 좀 아쉬운 것 같아.
근데 나는 여기 마루 색깔이랑 어, 그런 거는 너무 좋다.
어, 이거랑. 어, 마루 색깔이랑 가구 있잖아. 뭐 부엌 캐비넷, 욕실 캐비넷 그런 거는 다 이 약간 따뜻한 브라운 톤, 베이지 톤이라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음.
리모델링 일단 깨끗하게 잘 해놨어.
음.
그리고 층고가 일단 높잖아.
음.
어, 진짜 높아.
층고는 진짜 높아.
이 층도 높았고. 그리고 남향이라서 마당도 좀 있고 아주 괜찮아. 마켓도 참고로 가깝습니다. 한 십오 분 로컬로 가면 됩니다.
앞마당에 여기도 porch가 좀 있어서 좋네.
어, 그러니까 여기도 좀 사용하면 할 수 있는데, 그지?
음, 음.
그게 칼데색이라 가지고 좋네.
그래. 진짜 조금 막힌 게 아쉽긴 한데.
그러니까 벽, 인테리어 벽만 조금 허물어도 일 층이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날 수도 있어.
음. 근데, 음. 근데 아이들 있고 그러면 조금 구분되어 있는 것도 괜찮지.
그치. 왜냐면 소음 같은 게 조금, 조금 완충될 수 있지.
음. 오케이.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음, 진짜 단지가, 단지가 너무 좋아.
오, 단지가 너무 좋아. 집이 다 깨끗하고 좋아. 이 단지 좋은 집 플러튼 오늘도 잘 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집에서 뵙-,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